아까 무슨 중졸이니 뭐니 뭐 그런 얘기한 친구들은 다 차단했어요. 이유를 말해주자면은 중졸이 맞아요. 맞는데 그거를 내가 중졸인 거를 내가 뭐라 그럴까? 중졸이는 거를 뭐라 그러지? 그거를? 부정, 아, 그래요. 중졸인 걸 부정해서 내가 차단한 게 아니고 중졸인 건 맞는데 내가 어떤 사안에 대해서 나름대로 내 생각을 말하고 좀 나름대로 내 생각을 말하고 있는데 거기서 중졸이 왜 나와? 그런 식으로 말하면요, 방송을 볼 자격이 없어요. 나한테 뭘 물어볼 자격도 없고 기분 나쁘고 안 나쁘고의 문제가 아니고 방송을 볼 자격이 없어. 그런 식으로는. 그러니까 우리가 복잡하게 생각할 게 없고 간단하게 굳이 지금 어떤 그 슬기로운 혜안을 갖고 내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중졸 어쩌고 저쩌고 그러고 있으니 방송 볼 자격이 없는 애들이지. 거기서 중졸이니 뭐니 그런 얘기가 왜 나와.
브베형 중졸 드립 미안해요 풀어줘. 청산가리 마려우니까 자살하기 전에 방송 보는 자격 좀.
오호. 그래, 사과하니까 풀어주긴 풀어주겠는데 그 자살 드립 하는 거 아니에요. 뭐 중졸 드립 들은 거 자체가 기분 나빠서라가 아니, 나빠서 설아가 아니고 그냥 자격이 없어. 그딴 식으로 하려면은 방송 볼 자격이 없는 거예요. 거기서 중졸 드립이 왜 나와? 아니 똥, 그 센스가 똥이야, 똥. 알겠죠? 똥 센스야, 똥 센스. 내가 무슨 뭐, 내가 뭐 똑똑한 사람이라서 이래요? 아무래도 그래도 그건 아니잖아요. 거기서 중졸 드립이 왜 나와? 나는 늘 내 자신을 난 무식한 사람이다 라고 얘기하죠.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가 무슨 뭐 중졸이니 뭐니 그런 말 들을 이유는 없어요. 내가 무식한 건 무식한 거고 내가 왜 중졸이니 뭐니 그딴 소리를 들어야 돼. 내가 뭘 잘못했다고. 슬기로운 혜안을 갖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. 아, 진짜 열받네 또. 아.